어떤 영향을 받게 되나요?
엄청난 영향을 미쳐요. 왜? 우리가 심리 발달 단계를 보게 되면, 심리 발달 단계에서 청소년들 보게 되면은 우리가 보통 보면, 심리, 이거 우리가 뭐죠? 관계 적응기가 있고, 인간관계에 적응하는, 이게 심리가 발달을 해야 되거든요. 뭐에 의해서? 이 감정에 의해서. 요 관계 적응기에 있고 또 하나는 자아형성기가 있거든요. 이 자아형성기에 요 심리가 또 발달을 하거든요. 자, 그런데 심리가 발달을 하는 거는 지식이 아니에요. 뭐가 중요하냐면 감정이 중요하거든요. 마음에서 만드는 감정이. 이게 만약에 온라인으로 대체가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온라인으로 대체되면 마음에서 감정 만들어서 심리에 영향을 줘서 심리가 발달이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 어디서 멈춰요? 예를 들어 이 아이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초등학교 3학년이야. 초등학교 3학년입니다. 초등학교, 예를 들면이야. 초등학교 3학년인데 그때부터 내가 이제 온라인 교육을 중심으로 이제 모든 걸 다 내가 교육을 해서 학습을 받아서 성적도 굉장히 우수하고 뛰어나요. 그다음 문제가 하나 생겼죠. 뭐예요? 심리는 초등학교 3학년 때 멈춰요. 이 멈추면은 자기 나름대로 생각한 게 이 전부의 전부 그냥. 자기 생각한 게 전부야. 타인하고는 전혀 관계없어. 왜? 인간으로 살아가면서 심리가 어떤 관계를 맺어가는지, 그리고 내가 거기에 따른 내 생각의 기준을 만들어가는 과정인데 그 과정이 생략돼 버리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과연 온라인으로 진행이 될 때는 무엇이 필요로 하느냐? 우리는 보완점을 찾아야 돼요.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예전에 한번 제가 얘기할 때 홈스쿨링의 문제점에 대한 걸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때 얘기하는 게 홈스쿨링에 관련된 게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 아이의 심리 발달에 관련되는 부분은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를 반드시 연구를 해서 그걸 찾아야 돼요. 안 그러면 그 아이는 지식은 괜찮을지 모르나 감정 상태에서 만들어지는 이 심리는 무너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거를 한번 참고를 해보면 좋을